아, 애교 배틀.
애교 배틀이요?
이런 건 사실 제가
상대가 안 돼요, 근데 저한테.
집에서 막내입니다.
저도 집에서 막내입니다.
아, 막내니? <laughs> 어디 한번 붙어볼까?
아, 진짜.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?
아, 그럼
하, 참나. 아, 선제 공격을 하자, 형이 먼저.
내가 일단 선제 공격을 한번 해볼게.
형이 이 방 주인이니까 한번 선제 공격 해봐.
그래. 그럼 여러분들 혹시 식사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잠깐 꺼두셔도 괜찮고요. 1분 전이니까.
1분 안에 승부를 내보도록 하죠.
예, 그럼 제가 먼저 성공하겠습니다.
예. 뭐 하는 짓이야? 뭐 하는 짓이야, 이거? 어디서 힝, 어디서 힝, 대. 힝, 대고 그래.
솔직히 안 귀엽다고? 안 귀엽다고?
반응, 욕 좀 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
여기 너무 신성한 곳이 아니니까 욕도 하셔도 돼요.
아, 너무 귀엽다고.
예. 그게 지금.
아, 겁나 귀여워.